자동차 도어가드 피브이씨 오 미터. 이 제품은 차량의 도어를 효과적으로 보호해줍니다. 프리미엄 고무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실 스트립은 차량 도어에 부착해 스크래치와 충돌로부터 차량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. 소재는 피브이씨로 방음 및 방수 기능도 있기 때문에 소음과 물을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조용하고 편안한 운전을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설치도 매우 쉽습니다. 양면 테이프처럼 뒷면을 제거해 먼지가 들어가지 않도록 손으로 누르면서 꼼꼼하게 부착하면 됩니다. 길이는 오 미터로 차량 네 개 도어에 설치할 만큼 넉넉합니다. 자동차 창문 차양 커버. 이 제품은 여름철 뜨거운 햇빛을 차단해주어 차량 내부를 시원하고 쾌적하게 유지해줍니다. 가장 큰 장점은 편리하고 신속하게 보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접이식 스타일로 설계되어 사용하지 않을 때는 작은 공간에도 무리 없이 보관할 수 있습니다.
자동차, 트럭, 에스유브이, 미니밴 그리고 일반 밴까지 다양한 차량에 모두 적합하며 앞 유리를 감싸 최대한의 태양빛을 차단합니다. 고품질 복합 펩티드 재료로 고온에서도 오랫동안 손상되지 않습니다. 색상은 블랙 실버로 크기는 백오십 센티미터, 칠십 센티미터입니다. 마그네틱 자동차 앞 유리 차양. 이 제품은 차량의 앞 유리에 안전하게 부착되며 눈과 서리가 쌓이는 것을 효과적으로 방지해줍니다. 두꺼운 소재로 제작되어 악천후로부터 뛰어난 내구성과 보호를 제공합니다. 겨울의 혹독한 조건을 견디도록 설계되어 여러분의 차량을 항상 안전하고 깨끗하게 유지합니다. 이 제품은 서리 축적을 방지하여 추운 기후에서도 차량을 보호해줍니다. 겨울뿐만 아니라 여름에도 유용합니다. 여름철 과열과 유브이 손상으로부터 차량의 내부를 보호합니다. 그래서 사계절 내내 유용한 제품입니다. 설치 방법은 매우 간단해 앞 유리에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. 재질은 알루미늄 호일이며 크기는 가로 백사십오 센티미터, 세로 백육 센티미터입니다. 자동차에 고정될 수 있도록 내부 자석이 있으며 반사 스트립 기능도 있습니다. 자동차 앞 유리 접이식 차양. 이 제품은 큰 바이저로 설계되어 태양 및 유브이로부터 충분한 그늘을 제공해줍니다. 이 제품은 개폐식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 사용하지 않을 때는 쉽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사용하지 않을 땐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여름철에는 열을 차단하여 차량 내부를 시원하게 유지하고 겨울철에는 보온 효과를 제공하여 쾌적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겨울, 여름 등 상관없이 항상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실버 코팅으로 무게는 약 삼백팔십 그램이며 크기는 약 백사십 센티미터, 백이십육 센티미터, 높이 팔십 센티미터입니다. 검은 가죽 보관 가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
자동차 다기능 컵홀더. 이 제품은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자동차 다기능 컵홀더입니다. 컵 세 개와 상단 컵라면 등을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총 네 개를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. 컵홀더 하단을 돌려 단단하게 바닥면을 고정시킨 뒤 컵홀더를 펼쳐서 사용하면 됩니다. 컵홀더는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는 위치에 놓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상단엔 컵라면이나 컵밥 등 넓은 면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최대 직경 십오 센티미터까지 늘어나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은 컵홀더 제품입니다. 자동차 듀얼 컵홀더. 이 제품은 듀얼 컵홀더와 음식 등을 받칠 수 있는 받침대가 있습니다.
사은품으로 자동차 방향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컵홀더 맨 위 동그란 나사를 열고 방향제를 안에 넣을 수 있습니다. 회전 가능한 디자인으로 컵홀더의 위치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이 컵홀더는 스낵 트레이 또는 음료 홀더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컵홀더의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이 편리합니다. 쟁반 회전 베이스가 포함되어 음식을 담을 수 있는 쟁반으로 활용하거나 음료를 거치하는 홀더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자동차 액세서리 시계. 시계는 자동차의 대시보드에 쉽게 부착할 수 있게 양면 테이프가 있으며 에어컨 배출구에 끼울 수 있는 클립도 함께 제공됩니다. 시간을 조정할 때는 시계 옆면에 있는 버튼을 빼서 돌리면서 시간을 조정하면 됩니다. 시계 디자인은 자동차의 인테리어에 어울리는 깔끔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렌치, 스패너, 드라이버 등 다양한 공구가 마흔여섯 개가 포함된 렌치 세트입니다.
크기가 작고 무게가 가벼워 자동차 및 가정 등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하기 편리한 공구입니다. 알리익스프레스 천원마트에서 판매 중이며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아 지인 선물용으로 몇 개 더 구매했습니다.